안녕하세요. 실전 시력복귀 훈련 저자 자은한의원 원장 양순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전 시력 복귀 훈련 공동저자 글로벌 에듀타임즈 이광진 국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시력은 누구나 훈련으로 인해 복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눈은 각막 수정체라는 두 가지 돋보기를 사용하는데, 각막은 안압에 잡혀 있어서 움직이지 못하는 돋보기지만, 수정체는 수정체 주변에 모양근이 달려 있어서 수정체의 두께를 보는 수준 따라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조절력이 떨어지면 근시, 원시, 난시, 노안이 발생하는데, 이 역시도 수정체를 움직일 수 있는 훈련을 통해서 시력이 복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시력 복귀 비법은 보다 멀리 가장 작게이고, 볼 때 작은 초점을 써야지 시력 복귀가 가능한 것입니다. 이 책은 16년간 시력치료 노하우가 담긴 책입니다. 책 제목 그대로 실질적으로 생활 속에서 시력을 복귀시킬 수 있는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2008년도에 기적의 시력치료법을 출간한 적이 있습니다. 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점을 보완하여 이번 실전 시력 복귀 훈련 책에서는 시력 훈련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과 방법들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실전 시력 복귀 훈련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란 말이 있는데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자신의 눈 상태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의 안경 도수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내가 어떤 안경을 쓰고 내 시력이 정확히 어떤 상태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시력이 0.2다 하면은 0.3 정도 되는 글자나 시표를 읽는 연습을 통해 시력 복귀 훈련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보라매눈을 통해서 모형책은 강화 운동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TV를 하루에 30분 정도 보면은 모형책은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시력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저도 안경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내 눈이 0.3 정도 되는 안경을 쓰고 있다 하면은 0.4 정도 되는 안경을 평상시에 쓰면서 시력 복귀 훈련을 하다 보면 시력이 변화가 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저도 안경을 통해서 시력 복귀 훈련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시력 복귀 훈련을 통해서 내 시력이 변화가 됐다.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모든 시력 복귀 방법들을 목표를 재설정해서 0.3에서 0.4가 됐다면 이제는 0.5를 위해서 가야죠. 0.5로 다시 자신의 시력 목표를 설정을 하고 동일하게 훈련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시력을 복귀시킬 수 있습니다. 보라매눈은 수정체 두께를 조절하는 섬모체근을 강화시키는 시력 복귀 눈 운동기입니다. 보라매눈은 의료기기는 아니며 특허 등록된 눈 운동 기기입니다. 보라매눈을 착용하게 되면 시력 복귀에 도움이 되는 일반 사물을 4배 작게, 4배 멀리 볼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1m 거리를 보면 4m 거리에 있는 것 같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시력 복귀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로 좁은 실내에서도 먼 거리에 있는 작은 물체를 보는 것 같은 훈련을 할 수 있는 최적화된 시력 복귀 훈련 기기입니다.
대국민시력복귀프로젝트 일환으로 책 실전 시력복귀 훈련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출간하게 된 계기는 우리들이 알고 있는 눈에 대한 잘못된 상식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0년간 강조해온 책거리 30cm가 시력이 떨어지지 않는 거리라고 하나 이것은 시력 0.2까지 떨어지는 거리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상식들을 바로잡고 비수술 시력 회복 복귀 훈련을 통해서 시력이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시력복귀 협회 같은 사단법인을 설립할 예정이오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들을 부탁드립니다.
실전 시력복귀 훈련은 비수술 시력복귀 훈련을 통해 최소한의 시력 저하를 방지하고 시력이 복귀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오랫동안 준비한 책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대국민 시력 복귀 프로젝트 사이트인 비수술 시력 복귀 아카데미에서는 실전 시력 복귀 훈련 책 관련 정보, 시력 복귀 훈련에 대한 다양한 훈련 정보, 시력 복귀 훈련 사례, 그리고 시력 복귀 훈련에 관련된 다양한 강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수술 시력 복귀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비수술 시력 복귀 아카데미 사이트에 가입하셔서 여러 가지 시력 복귀 관련된 다양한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